안녕하세요. 바쁘신 우리 직장인 분들 위해서 출퇴근 시간에 간략하게 확인하는 코인체크TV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종목은 아비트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비트럼이 어떤 토큰인지 알고 매수해야겠죠? 우선 아비트럼이란 이더리움 블록체인이 transaction을 처리하는데 도움이 되는 스마트 계약입니다. 더 많은 맥락에서 스마트 계약은 암호화폐 거래를 완료하고 처리하는데 도움이 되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입니다. 이더리움은 효율적인 블록체인이지만 때로는 transaction이 너무 많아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이 transaction overflow는 이더리움이 디지털 아트 구매 및 판매와 탈중앙 금융, DeFi 같은 활동에서 매우 인기를 얻었기 때문이죠. 이러한 인기로 인해 이더리움 시스템이 때때로 정체되고 transaction이 비싸고 느려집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더리움 팀은 처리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서 블록체인 내부와 블록체인 외부 솔루션을 모두 연구하고 있는데요. 아비트럼은 거래 속도를 높이고 거래 수수료를 줄여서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솔루션으로 개발됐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더리움의 transaction 처리를 도와준다. transaction이란 쉽게 말해서 데이터베이스 상태를 변환해서 연산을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더리움이 거래가 많이 되면서 활성화가 되면서 이 거래 내역, 즉 transaction이 쌓이는데 너무 거래가 많이 되니까 이 transaction의 가격이 비싸지고 속도가 내려가는 현상이 생겨서 그걸 서포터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아비트럼이다. 결론은 이더리움의 상승과 호재는 아비트럼에도 상승과 호재의 영향이 크다고 볼 수 있고 이더리움 코인에서 발행한 토큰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최근에 해외, 국내 거래소 여러 곳에 아비트럼이 상장 및 airdrop 열풍으로 인해서 코인판에서 좀 집중을 받고 있습니다. 내용이야 드릴 말씀이 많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수익을 낼 수 있는가 이거죠. 그래서 아비트럼 차트 섬세히 면밀히 분석해봤습니다. 같이 확인해 보시죠. 자, 아비트럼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놨는데 해당 봉은 1시간 봉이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차트랑 추세 등등 지지저항, 채널 작도 등등 다 해놨는데 내용도 이렇게 적어놨죠. 1차 매수 타점은 해당 노란 색깔 박스로 볼 수 있는데 매수 타점은 1.26달러에서 1.29달러가 매수 타점이고 손절은 1.24달러로 보시면 됩니다. 초록 색깔 선의 저점, 우상향 추세의 저점으로 확인되고 해당 삼각수렴 돌파 후 지지받는 매물대 라인으로도 보이고요. 조금 더 키워서 보시면 저점 대비 고점의 피보나치를 찍었을 때도 0.5 되돌림 살짝 윗부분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해당 구간은 추세 전환하는 위치가 아니고 찍고 반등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찍먹 구간으로 볼 수 있고 반등 없이 강한 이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스탑 로스는 필수로 걸어둬야 하는 타점으로 보이고 1.24 stop loss 걸어두시고 여기서 반등 나오는 약수익만 챙기시는 부분으로 보시는 게 더욱 좋은 타점으로 보이고요. 조금 더 큰 추세 개념으로 본다면 여기 큰 노란 색깔 박스가 조금 더 안전한 지지라인 타점으로 보입니다. 왜냐면 이 초록 색깔 추세의 저점 부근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수렴 돌파 이후에 저점과 고점까지 찍었을 때 피보나치 하락이 1대 1이나 1대 131 이 부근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왜 1대1과 1대 131 부근으로 잡았냐면요. 대부분 상승이 나오고 하락은 1대1 위치를 깨지 않고 상승하는 게 대부분인데 요새 코인 시장은 1대1을 이탈하고 1대 131까지 휩소를 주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1대1을 안 주고 올라가면 다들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기 때문에 개미들을 털고 가야 해서 1대1을 이탈해서 stop loss, stop hunting 다 받아먹고 1.131 부근에서 상승 나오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요새 시장 흐름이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이쪽 부근으로 잡았고요. 추가적인 내용은 해당 지지라인 부근, 매물대 지지라인 부근으로도 확인되고 있고 1대 1.131 피보나치 자리만 이탈해주지 않으면 스윙 관점으로 넘어가기도 좋은 자리라서 이탈만 해주지 않으면 스윙으로 들고 가기도 참 좋은 자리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해당 부분도 지지를 못 받으면은 하락이 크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해당 라인도 꼭 손절을 짧게 잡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데요. 해당 라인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최소한 1대1 자리까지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윗부분에서는 단기 찍먹 타이밍에 try를 해볼 만한 자리고요. 밑에 부분은 해당 매물대 지지라인과 휩소 포함 1대 131 부근으로 확인되니까 스윙 관점으로도 좋은 자리로 확인됩니다. 손절 라인이나 익절 타이밍은 저희 회원분들에게 1차적으로 빠르게 전달이 되기 때문에 이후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매도가와 손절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차트 분석과 기사, 시황 분석으로 저희 회원분들은 큰 수익 챙겨 가시고 계신데 이렇게 분석드린 타점을 토대로 2월 13일 오영석 회원님 스택스 246%를 한 달도 지나지 않은 3월 2일에 매도하셔서 240% 챙겨 가셨고 3월 8일 이런 디테일한 분석으로 룸네트워크 추천드렸으나 3월 9일 매수하셔서 일주일도 지나지 않은 3월 14일 날 급등 포착 이후 73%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여러 알트코인에 많이 물리시거나 손실 보신 분들 손실 복구할 수 있게끔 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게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복구가 힘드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제 번호 010-7480-3353으로 문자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는데, 안녕하세요 룸네트워크 아비트럼 숫자 1번 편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타점 분석 진행해서 좋은 타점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고, 다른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 분석 및 코인 시황 직장 다니시면서 하나하나 찾기 쉽지 않기 때문에 제가 출퇴근 시간에 대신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 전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